인생, 서산대사 해탈 시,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누군고, 출세하기 싫은 사람 누군고, 시기 질투 없는 사람 누군고, 흉, 허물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. 가난하다 서러워 말고, 장위를 가졌다 뒤죽지 말고, 못 배웠다 주눅들지 마소. 세상살이 다 거기서 거기 외다. 가진 것 많다. 유세 떨지 말고. 건강하다. 큰소리치지 말고. 명예 얻었다. 목에 힘주지 마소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더이다. 잠시 잠깐 단위로온이 세상. 있고 없음을 편가르지 말고. 잘나고 몸남을 평가하지 말고. 얼기설기 어우러져 살다나 가세. 다 바람 같은 거라 뭘 그렇게 고민하오? 만남의 기쁨이건 이별의 슬픔이건 다한 순간이라오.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산들바람이고 오해가 아무리 커도 비바람이라오. 외로움이 아무리 지독해도 한밤의 눈보라일 뿐이오. 폭풍이 아무리 세도 지난 뒤 아침에 고요하듯 아무리 지극한 사연도 지난 뒤엔. 쓸쓸한 바람만 맴돈다오. 다 바람이오. 버릴 것은 버려야지. 내 것이 아닌 것을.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오 줄게 있으면 주고 가야지. 가지고 있으면 뭐하리오. 내 것도 아닌 것을. 삶도 내 것이라 하지 마소. 잠시 머물러 가는 것일 뿐. 묶어둔다고 그냥 입겠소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, 아니 가겠소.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. 삶에 억눌려, 허리 한번못 펴고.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. 뭐 그리 잘났다고, 남의 것 탐내셔. 헌한 대낮이 있으면, 까만 밤하늘도 있지 않소. 낮과 밤이 바뀐다고, 뭐 다른 게있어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있다마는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있어 기쁜 표정 짓는다 하여 모든 게 기쁜 것만은 아니오. 내 인생은 내 인생 뭐 별거라고 하오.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렇게 사는 것이라오. 삶이란 한 주가 구름이 일어나며, 죽음이란 한 주가 구름이 쓰러짐이라 구름은 본시 실체가 없는 것. 죽고 살고 고감이 모두 그와 같오. 으